헤헤, 안녕. 안 죽어요, 저는.
잘 가.
잘 가.
아주 정확해요.
저 운이 좋거든요.
정확했던 거.
응, 전혀 죽지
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. Now, now. What's your vision?
않습니다.
좋은 걸 포기하네.
이거 가겠습니다. 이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. 오!
우와.
와.
와, 진짜 처음 본다.
우와.
오, 이거 좋은데? 이거, 네.
와.
들어가실래요?
예.
문이 없는데?
저 정확히,
아, 문 여기 있구나.
뭐야, 이거 아무것도 없잖아.
야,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에 이거 지붕이 있는데, 일단.
아, 따.
지붕에 있다는 걸 감사하며.
아,
야, 이게, 이게, 이게 싫어?
아, 배불렀네.
배불렀네. 네 옆에 거 봐. 어?
<laughs>
여기서 이거 된 건데 이렇게, 뭐 이렇게 찡찡대. 향리님 한 개 감사합니다. 자, 일단 칸초는 거기 있으시고요.
엠.
다음은 느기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
아? 아, 제발 좋은 거.
로로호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아까 이름 중에 좀 이상한 거 있던데.
뭐? 너 거? 너 거 이름 중에 이상한 거 있다고? 형이 한번 볼게. 어, 이상, 너 이상한 거가 하나 있다?
맞아, 이상한 거 하나 있지.
하나가 텐트, 텐트가 있는데?
<laughs> 야.
<laughs> 텐트가 있다, 야. 어, 향리님 왜 근데 벌, 벌써 오셨지? 공연 끝났나 보다. 야, 텐트, 야, 텐트 믿고 한번 마지막에 한번 해볼래?
그래, 콜. 텐트, 텐트 믿고.
오케이. 자, 그럼, 어.
진짜 믿고.
자, 그럼 한번 가볼게요.
진짜 믿고.
자, 첫 번째 거 한번 가겠습니다.
가주세요, 첫 번째 거.
설마 텐트 이름이 마지막 텐트니?
뭐야? 완전 좋은데?
오, 개, 우와.
우와.
하지만, 이거 뭐, 포기하실 거죠?
하지만, 만약에 여기서,
재미를 위해서.
우와.
에이, 방, 방송이라면 포기해야지.
포기, 포기해야지.
여기서 느기가?
<laughs>
보기, 오케이, 보기.
오케이, 포기. 자, 다음은,
뭐야, 어딨어?
어?
뭐야, 안 보여. 어?
여기 있다.
어?
아, 이 저번에
아이.
여기서 느기가?
그거네.
아이.
이것도 아니야?
에이, 이건 다, 다 포기했던 건데.
에이.
에이,
알겠어, 포기? 뭐, 새로운 거 보여주지, 뭐.
이거 포기.
텐트까지만 안 가면 돼.
아이, 이것도. 아니, 첫 번째 거가 원래 기존에 있던 것들이었구나.
에이, 봤다, 이것도.
이걸로만 했는데.
잠깐만.
이거 뭐 포기하실 건가요?
여기까지 세 개, 여기까지 세 개지.
어.
보기, 마지막 다음 거.
어. 플라자 한번 가볼게. 이건, 이건 처음 보는 거야.
큰 거 나오는 거 아니야? 와.
와우!
와우.
와우!
와, 딱이다.
와.
와!
솔직히 이거, 이것보단,
야, 짱이다.
진짜 좋다.
이거 어때? 메테오 맞기 딱 좋을 것 같은데.
<laughs>
마지막 뭐였지?
이것보단,
마지막.
마지막 남았어. 텐트 남았어.
텐트!
텐트 한번 걸어볼래?
가자, 텐트!
텐트!
텐트, 가자, 텐트, 가자, 제발, 텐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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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텐트.
자, 마이너의 텐트 갑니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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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셋, 둘, 하나, 얍!
제발!
와, 네.
와,
아, 끝났다, 오늘.
최고다.
와.
아, 수고했다.
야, 근데 솔직히 이거보단 낫잖아.
멋있다.
야, 형이 마지막에 이거 플라자 나 제일 좋아 보여서 이거 솔직히 이거 초반에 하려 했는데 이거 맨 마지막에 했어 봐, 이거. 그치, 이거 뭐야, 이거 뭐 내일 하는 천하제일 무술대회장도 아니고 이거 안 그래? 어? 텐트가 좋잖아, 그치?
솔직히 저거보단 이게 낫지.
야, 뚜띠는 다섯 개 다 지붕 없을 거야.
에이, 그럼 불안한 소리 하지 마세요. <laughs>
<laughs> 자, 다음 뚜띠 거 보러 가겠습니다.
아.
시작 지점 어디냐? 여기다.
저, 저, 더, 더, 더.
자, 여러분들 추-, 추천 눌러주세요. 유튜브 시청자분들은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시고요. 자, 아까 제가 말했죠. 뚜띠는 정말 안 좋은, 안 좋은 것만 뽑았다고요. 제가 왜 그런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
어? 나, 나도 텐트 있었던 것 같은데 잘못 봤나? 아, 나 잘못 봤나?
텐, 텐트, 텐트 돼요?
아, 아니야.
아니죠?
아니야, 무슨 텐트가 있어.
텐트 있으면 개꿀잼.
형이 그 안 좋은 거부터 너는 해줄게. 넌 불쌍하니까.
오케이.
오케이, 일단 여기부터 하자.
알아서 해주세요.
알겠어. 안 좋은 거부터 어차피 포기할 거니까 첫 번째 좋은 거 나와봤자 안 좋은 거부터 나서 포기를 시키게 해줄게.
네. 오케이.
야?
와!
와,
와우.
아, 뭐야, 진짜 안 좋은 거잖아.
와!
주차하기 딱이다.
아이씨.
와!
일단 첫 번째 지붕 없고요.
오케이, 포기?
아니.
저건 뭐냐, 마을이구나.
어, 이게 주차장이야? 누가, 와!
와우!
와우.
좋다.
솔직히 가자, 이거.
이거, 이거 뚜띠 그 추억의 집 아니야.
와! 와우. 포기?
포기, 포기?
포기?
자.
어?
우와, 우와.
와우!
아이, 근데 좋은 거 하나 남았어.
네, 이것도 포기?
오케이, 그럼 방, 다음 거 텐트로 갈게요.
아, 오케이.
<laughs> 나이스!
와!
이거 걸렸으면 나 진짜. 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 마지막 하나 더 있어.
오케이.
음.
이게 제일 좋은 거지, 당연히.
아, 뭐야, 마지막, 마지막 아니었어?
아니야, 하나 더 있어.
아니야, 아니야. 이게 제일 좋은 거지.
아. 과연?
램님이 누,
와,
아, 진짜 몰랐어. 미안해. 아, 미안해, 도망. 아, 진짜 몰랐다. 미안하다, 진짜.
램님.
미안하다. 어?
재현아, 재현아, 갑옷 벗, 갑옷 벗자, 재현아.
아, 진짜.
네, 저 방, 네, 저 방송 이따구로 하실 거예요.
<laughs>
예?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.
아, 진짜, 몰- 아, 진짜 내 영어를 몰라서 진짜 몰랐어.
아니, 저도 좀 살고 싶어요, 여기서.
<laughs> 쳐다보지 마.
예?
쳐다보지 마. 썩은 계란 냄새 나니까. <laughs> 자, 그럼 칸초부터 한번 떨궈볼까요?
네.
한진님 또 백 개 감사합니다. 나이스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음.
자, 칸초님 들어가세요, 본인 집에.
네.
이거 비껴치기로 맞을 끌인데?
아니면 저기
전 여기요.
꼬카콘 사이에 착 집어넣으면 돼.
맞아. 꼬깔콘 사이에 차.
여기야, 여기?
진짜 꼬카콘 사이에 정확히 착 맞추면 쟤 죽어.
코칼콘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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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, 어, 그거 정확히 거기다 착 떨구면 데미지 받아서 죽을 거야.
어, 거기, 거기.
이쯤.
<clears throat>
과연 칸초의 운명은?
꼭?
에이, 설마 죽겠어.
어, 정확한데?
어, 정확하다, 이거 정확하다, 이거.
어, 정확해?
야!
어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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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
와, 비껴치기 오졌다.
아싸!
아이씨.
<laughs> 욕하지 마, 욕하지 마. 다음, 느기, 느기!
비껴치기 오졌다. 나 어디야?
<laughs> 여기 저기 있네. 네, 이쪽이에요, 이쪽.
아니, 맞을 줄 몰랐어.
네, 네, 바로 앞에.
어디? 어디 어디서?
난 티비. 저기, 저기, 저 앞에, 앞에.
아, 오케이.
<laughs> 너 그냥 죽어라, 거기서.
<laughs>
자, 잘 잡으시고요. 갑니다.
잠깐만, 게임 모드 풀고.
자, 떨궜어요.
저기요, 안쪽 좀 잠깐 봐라.
<laughs> 저건 아무리 피해도 죽지 않을까?
그러니까. 온다, 온다.
어?
아, 씨.
아!
안 된다, 안 된다니까.
뚜띠.
<laughs> 겁나 약하네.
간다.
저는 왜 자리도 안 잡고 바로, 바로 떨구세요?
네 자리 거기야. 여기 자리 잡을 게 뭐가 있어? 어? 그냥 사요나라 해. 사요나라.
와, 내 정수리로 정확히 떨어진다.
정수리가
학교왕?
자, 다시 뽑읍시다. 한 개씩.
램.
네, 어차피 이럴 줄 알고 있었어요. 킬 칠게요. 자, 저한테 오세요. 한 번씩 뽑으세요.
재현이 형, 솔직히 포테이토 있는데 뽑자, 재현이 형.
난,
포테이토.
포테이토 어디냐, 여기 이거냐?
포테이토 있는데 뽑자.
여기, 여기 두 번째.
우리, 우리 둘이 여기서 또 뽑자, 한번.
아, 너가 먼저 뽑아.
아, 형이 먼저 뽑아.
오케이.
오케이.
어, 아!
아. 아!
<laughs> 뭔데? <laughs> 줘봐, 줘.
왜 못 찾았어?
아, 렘님, 그게, 그게 문제가 아니,
아니.
아, 아, 참, 뚜띠 거 줘봐.
그게 문제가 아니에요, 램님. 복병이 숨어 있었어요, 저기.
뭔데? <laughs>
왜, 왜, 왜.
왜, 왜?
네, 칸차 하나 뽑으세요.
저 뽑았어요.
아, 오케이. 아, 얘네 웃기네. 아. 자, 칸초 거부터 보겠습니다.
아!
아, 이건 뭐.
<laughs>
<laughs>
자, 뚜띠 거 캠프. 와. 와, 이거 좋네.
잠깐만.
포테이토 저기 안 돼.
이, 이건 괜찮은데?
괜찮네. 자, 다음, 다음 느기.
나 여기 있어.
포테이토.
포테이토.
그래서
와우!
와, 내가. 와, 감자밭 잘.
와, 늑, 와.
아, 감, 감자,
자, 바로 갈게요, 바로 갈게요. 세 명 동시에 갈게요, 그냥.
<laughs>
<laughs>
감자 농사 잘 됐네.
아,
와우.
어 잠깐만, 내 머리에 뭐가 떨어져.
아, 죽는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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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살았어. 어?
설마 게임 끝나?
뭐야? 나 살았어.
아, 램님, 아, 램님, 얘 너무 정확하게 와요, 램님. 아!
어, 칸수 살았어!
뭐야, 왜 살았어 저게? 야, 어 뭐야,
와, 나
어, 칸수,
살았어.
반칸에 살았어.
반칸, 와!
아.
자, 다음 이제 부, 불운의 사나이 두 명 오세요. 포테이토와 캠프. 자, 저, 저 김텐트 씨 빨리 오세요.
어이가 없네. 아, 김텐트요?
<laughs> 자, 한 번씩 뽑으세요.
아, 김태도 조용히 해.
어디가 좋을까?
어디 갈까? 추천 좀 해줘, 추천.
추천, 추천?
램님 한번 안 해보고 추천 좀.
알겠어.
<laughs>
아, 여기는 아니야. 여기는
설마 농사 같은 거 아니야?
다 좋은 거밖에 없는 것 같은데, 이제? 나쁜 건 다 없는 것 같아. 아무거나 골라봐.
가자, 둘이 같은 곳 가자, 같은 곳.
남자는 일 번이지.
올.
이겼다.
<laughs> 진짜 이겼어?
이겼어? 응. 뭔지 모르겠지만.
어, 자.
나도 뭔지 모르겠지만 이름이 길어.
아, 오늘, 어? 배대 이거 비행기인데? 기다려봐.
너 비행기 떴니?
비행기도 좀.
일단 뚜띠 거요.
아, 비행기. 아.
<laughs> 야, 좋네.
아.
자, 다음 느기 거요. 느기 거.
어딨어?
여기 있다, 위에. 와, 이건 더,
아니, 아니.
아, 누기.
이건 뭐 그냥, 그냥 죽으라는 건데?
안에 들어가 있을 기도.
저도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.
그냥, 어. 잘 잡으셨어요?
내가 남자답게 밖에 있자.
아, 그래, 콜.
올.
싫은데, 사실.
둘 다 내가 나왔던 거잖아.
여기 지하도 있냐?
네, 일, 일, 끝, 여기가 끝이에요.
아, 뭐 어디 자리 잡으세요.
한 이쯤?
그냥 바깥 공기 마셔야지. 그래.
아, 방송이라서 안 할 수도 있고.
<laughs> 그래, 그래, 죽어라, 그럼. <laughs> 일단 뚜띠는,
설마 풀 데미지 오는 건.
안 맞을 수도 있어.
어? 뭐야, 방향이 좀 이상한데?
어?
안 죽을 것 같아.
어?
네, 아주 정확한데요, 램님?
얘는 어디 숨었냐?
아, 저기 내가 숨었. <laughs>
여기를 여기다 하겠습니다.
네, 램 저 맞춰줄 수 있죠?
그럼.
진짜 저 옆으로 떨어지면 나 진짜 소리 지를 거야.
잠깐만, 사운드가 왼쪽으로 들리는데 살짝 오른쪽으로, 살짝 오른쪽으로,
움직이시면 안 돼요. 어, 정확해요? 어, 정확해요?
살짝 오른쪽. 제발.
아?
어! 와! 오, 야! 나이스.
응.
어떡하냐, 김고구마?
자, 방송 이따구로 하실 거예요? 네?
고구마 어떡해?
아, 일부러, 아, 아, 램님.
어? 어.
고구마.
아니지. 아예 못 맞췄잖아.
어? 아, 미안해.
아예.
아, 이게 내가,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.
아, 램님, 메테오에서 살아남기 때 메테오가 비껴나갔잖아요.
아, 그래?
그쵸?
어, 고구마.
어. 고구마 냄새 나는데?
어떡하냐, 야? 어?
알겠어, 알겠어. 한 번 기회 넣어줄게.
어?
같이 뽑자, 뽑자.
오, 오케이, 오케이. 느기가, 느기가 착하네.
착하네.
오케이, 다시 뽑으세요, 그럼.
다시 방송을.
고맙다, 내가. 형이 고구, 형이 레몬 다음으로 고구마 먹긴 싫어.
<laughs>
형이 레몬, 레몬 때 진저리 나서.
아. 나랑 일 대일 하라고? 뚜띠?
어? 나쁘지 않은데?
아, 나기님 백 개 감사합니다. 나이스. 어, 그럼 이렇게 할까? 나도 이번 내가 참여할게.
어, 번외편?
해서, 느기가 떨궈서,
어? 오케이.
어.
만약에 내가 죽으면은, 그냥 뚜띠도 오늘의 그냥 패자는 없는 거고, 내가 막 살아남고 뚜띠 죽는다 하면 뚜띠 패배.
어.
어때?
콜?
오케이.
콜? 오케이. 그럼 나, 어, 나 한번 뽑아볼게. 자, 칸초님 추천 한번 해주세요.
네? 아!
추천해주세요.
이 번.
이 번? 아? 아, 이 번 아니잖아. 여기.
여기 일단
이 농사.
이 번, 이 번.
흰색 감자.
아, 여기 아니잖아.
이 귀농 세트 아니야, 귀농 세트?
아니, 이 번이 필이에요.
아, 알겠어. 믿는다, 칸초야?
냄?
해? 나 이거 안 볼게.
네.
어, 난 뚜띠 뽑아.
전 여기 뽑겠습니다.
어. 에이. 그래, 알겠어, 해.
알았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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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추천하시는데 제가 뽑을게요, 그러면.
<laughs> 칸초가 추천해줘.
저, 그러면,
아.
어, 추천.
이 번, 이 번, 이 번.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?
여기? 이거 아까 왔던 데잖아. 이거! 이거!
아, 아.
일단 주세요. 설치는 제가 할게요. 제가 보여야 되니까.
아, 나 싫어.
어? 줘봐, 줘봐.
아, 나 또. 아, 나 이거. 아, 나 싫어, 이거.
자.
별 뭐 나왔길래.
몰라, 나도 모르겠어. 한번 볼까요?
아, 나 싫어.
자, 일단 뚜띠 거 먼저 공개하겠습니다.
아니, 방금 영어 봤죠? 저도 영어 보고 그거 싫다고 한 거예요, 여러분님. 아, 싫어.
아.
아, 뭔가 또 사탕수수 나올 것 같단 말이야.
<laughs>
아, 싫어.
어?
아, 나 팜 싫어.
어, 어, 삼이에요.
아니야, 좋아.
어?
아, 나 팜 싫어.
어?
와!
어?
어?
좋네.
오!
아니?
아, 뭐야, 좋네. 아.
어, 잠깐만.
이거?
내, 내 거, 내 거 아직 안 봤거든요?
설마?
제 거 한번 볼게요.
설마 램님이?
그때야 고맙지?
난 뭐, 나는 운이 좋으니까 좋은 거 나오겠지 뭐.
별로?
자, 여러분들 뚜띠와의 일 대일 승부 한번 제가 설치를 해볼 건데요.
그렇지.
나 이거는 딴 사람이 설치해줘. 누가?
오케이. 그,
아니, 보일 수밖에 없잖아. 아이씨. 그냥 내가 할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? 스노우 커버?
어?
뭐야?
과연?
과연? 와, 좋아!
와, 램 잘 가세요?
어, 잠깐만, 이거.
아, 램님.
와, 좋다.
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아늑하다.
램님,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?
저요?
뭐.
저 안 죽, 안 죽을걸요?
안 줄 거야, 이거?
네.
에이.
어, 뚜띠부터 한번 하죠.
아, 그거 뚜띠부터 콜. 띠야, 자리 선정해.
아, 서로 날려주는 거 어때?
아, 콜, 그렇게 해, 자리.
아, 그래?
오케이, 너부터 들어가.
오케이. 감히 날, 가, 감히 날 무시해?
죽여버릴 거야, 아주. <laughs> 자, 삼 초 안에 자리 잡으세요.
램님, 비껴치기.
삼, 이, 일, 끝! 멈춰!
가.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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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저기요. 아, 저기요. 아니, 좀, 입, 입구 어딘지 찾고 있는데 이게 뭐예요?
<laughs>
이거 비껴치기다, 이거는.
아, 이거 아니지.
근데 여기 좋을 수 있어. 여기서 막아주고, 여기서 막아주니까. 자, 가겠습니다.
혹시 모르니까 이거 하나 들고 있어.
아, 너도 하면 되잖아. 나도 갑옷 입어야지, 저도.
제발 내 머리 위로만 안 떨어지게.
잠깐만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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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어? 이거 정확히 떨어지는데?
아, 아, 씨.
아, 잘가.
이제 제가 살아남으면 됩니다, 여러분들. 뚜띠의 고구마를 위해서 제가 열심히 살아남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
램님 꼭 살아. 램님 꼭.
저 갑옷 좀 주세요. 뚜띠야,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아냐?
네.
갑옷 제가 입을게요.
램님, 뭐 하시는 거예요?
어?
<laughs> 뭐 하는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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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네, 나오, 나오세요.
거야? 아, 나와.
어?
나오세요.
나와.
나무 없어, 나무 없어.
아니, 나무를, 아, 나무 부시는 건 아니지. 아이, 뭐, 나와.
안 돼, 괘씸해서 안 돼.
어?
안 돼, 괘씸해서 안 돼.
아이, 이거 죽일 수 있어. 그러면은, 여기 입구에 서 있을게.
오케이?
<laughs> 뚜띠 형 비껴치기.
잠깐만, 위에 한번 볼게.
이쯤에서, 이쯤에서,
못해, 쟤 못해. 이거 아무나 못하는 거예요, 님들.
근데 이거, 이거는 비껴치기 안 해도 죽을 것 같은데.
어려워요.
이쯤에서.
과연? 과연 뚜띠의 메테오 실력은?
못해.
과연? 오!
정확한데?
못해, 못해.
잠깐만, 램님 정수리에 떨어지는데?
여유로워.
그치?
잘 가.
어, 일로 와, 일로 와! 와! 와, 와!
들어와.
들어와! 들어가! 해! 뽑아! 빨리 스캠 하자!
나 삼 번.
나 사 번!
오케이.
아!
반응 보니까 이겼다.
잠깐만, 이거. 아, 잠깐.
어? 안녕하세요, 최밀림.
<laughs> 아씨.
아니야, 쫄 필요 없어. 아니, 쫄 필요 없어.
아니, 그래. 아까 저 팜 저거처럼, 진짜, 비닐하우스일 수도 있잖아, 그치?
음, 맞지.
그럼.
그럼.
최밀기요.
<laughs> 아이, 난 믿어.
그니까.
난 나의 운을 믿어. 내 운이 얼마나 좋은데.
예상은 최밀규?
와.
와,
어, 정확하죠, 아주. 밀밭.
너, 너 해봐.
오케이, 저 여기다 할게요.
와!
와,
와.
와!
뭐야?
와.
대박.
램님, 이건 뭐.
엠님, 마지막으로 할 말은?
어?
와.
와, 안에 아늑한 거 봐라. 와.
각이, 각이 안 나오는데?
와.
이거 너무, 너무 철, 철저한데, 이거 철.
자, 달려보세요. 셋, 둘, 하나, 끝!
저기요. 아, 뭐 하시는 거예요, 진짜. 네, 방송 진짜 이렇게 하실 거예요, 램님?
아, 어이.
예? 좀 들어갑시다. 바로 앞에 입구 있는데 좀.
응, 고정이야?
아, 아이.
누가 나오네. 어? 왜 나왔어? 너도 해. 너 똑같이 해. 응?
어, 해, 해.
들어와, 들어와.
해, 해.
땅! 메테오 맞기 좋은 자리네.
아니야, 뭐 맞춰? 위로 날아가.
어, 정확한데, 저요.
안녕히 계세요, 님들. 아니요.
오, 껴! 어?
어?
헐!
헐.
일로 와. 일로 와. 너 일로 와.
밀기야!
너 일로,
밀기야!
아, 밀, 아니, 밀규야, 뭐 하는
너 일로 와.
아,
거야?
일로 와.
아, 밀규야.
일로 와.
아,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.
일로 와.
밀기야, 밀기 잘 가.
서. 삼, 이, 일. 오케이, 거기.
자, 갑옷 좀 입을게요. 하세요!
야.
헤헤, 안녕. 안 죽어요, 저는.
잘 가.
잘 가.
아주 정확해요.
저 운이 좋거든요.
정확히 떨어지네.
응, 전혀 죽지 않아요.
어? 아.
뭐? 전혀 죽지 않아요?
야, 죽는 거 이거 시원하게 죽는다.
<laughs>
<laughs> 어?
잘 가, 밀규.
밀기.
아, 아,
아, 아, 재현이 고구마.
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운이 안, 아, 아, 무슨 밀밭이 나와!
아, 잘 가, 밀규.
아, 오케이. 자, 그러니까 오늘, 자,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 메테오 살아남기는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. 저희 멤버들 또 많이 사랑해주세요. 자, 안녕!
안녕.
안녕.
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